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있었던 그 애니메이션 중에 그 니모를 찾아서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애니메이션의 이제 짤막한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수족관에 갇혀있는 친구들이었어요. 그 수족관에 갇혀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수족관을 벗어나서 나는 바다로 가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잔뜩 써갖고 그 수족관을 어, 뿌옇게 만들어서 어, 주인, 어, 그 수족관 주인이 이제 그 아이들을 잠깐 옮겨놓으면 그 잠깐 옮겨놓은 사이에 내가 도망치겠다라는 계획을 세운 거죠. 그래서 그 계획이 철저하게 잘 이루어져서 이 아이들이 어, 물고기들 한 세네 마리였던 것 같아요. 이제 바닷가로 딱 나오게 되었어요. 그 바닷가에서 나왔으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까요? 아, 이제 바닷가에서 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친구들이 딱 나오고 생각나는 건 바로 뭐냐? 나오는 것까지만 생각했지 어떻게 바다에서 살아야 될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 만화가 끝날 때는 이렇게 끝납니다. 나 어떡하지? 하고 끝나죠. 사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 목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목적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을 이룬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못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뭐 전쟁이 나면 전쟁에서 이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전쟁 끝나고 나면 어떻게 수습하고 또 어떻게 국가를 발전시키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목적에 너무 중심을 두었더니 그 목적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좀 막막해지지 않습니까? 어, 막막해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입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출애굽을 했습니다. 사실 애굽만 떠나면 된다 했지만 사실 막막했습니다. 또 광야길을 걸어갔습니다. 광야길 사십 년 동안 막막했습니다. 지금은 정복의 시대에 가고 있습니다. 정복의 시대를 가지만 여전히 막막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어, 아마 답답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때 실수했던 것들이 바로 그 지역 사람들과 기수, 어, 그 지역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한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큰 문제로 나타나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 이런 상황들, 또 그들이 앞으로 가야 될 그 상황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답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 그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알고 순종하는 길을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고 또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모르는 과정 속에 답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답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결국 모세가 다시 율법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 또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법도라는 이름으로 최종 판결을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이것은 변경할 상황이 아니고 또 이것은 대충 주신 것도 아니고 여러 동안 생각하시고 또 준비하시고 그들의 앞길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확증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확증이 뭘까요? 바로 오늘 오 장부터 말씀에 오 장 일 절에서부터의 말씀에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율법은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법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전부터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출애굽을 떠나서도 출애굽을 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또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이고 또 그 과정을 겪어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사실 이 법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구원을 사, 어, 구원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에게도 결국 백성자들로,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에 관심 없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율법이 무엇인가 생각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나도 모르게 그 법이 지켜지는 것이죠. 또 알게 되는 것이죠. 또 알고자 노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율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법을 불 가운데서 엄하게 선포하셨습니다. 또 백성이 너무 두려워서 그 음성조차 들을 수 없을 만큼 이 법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은 엄정하십니다. 이 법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지킬 수 없는 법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 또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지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구원을 하고자 하시기 때문에, 시키고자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라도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어떨 때는 불 가운데서 인도하시기도 하시고 또 어떨 때는 은혜 가운데서도 인도하시는데 지금 이들에게 하나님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임팩트를 주시기 위해서 불 가운데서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는 거죠. 타오르는 하나님의 마음, 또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마음, 잊지 말아야 될 그 마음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결국 이 말씀을 지켜야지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는 이 길에 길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법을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길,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역시 그들을 지금 가나안 족속과 다를 바 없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상기시키는 것이죠. 육 절 말씀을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계명을 주시면서 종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딘가에는 매여 있습니다. 어, 우리는 자유를 이야기하고 자유를 노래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떠난 자유는 결국 사단에게 매어 가는 길이라는 거죠. 하나님 없어도 돼. 나는 충분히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매, 이렇게 이야기하는 순간 사탄에게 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자유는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고 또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막 사는 것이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자유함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주신 바운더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진짜 자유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어, 아담에게 또 하와에게 선악과 하나만 먹지 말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왜 금지할 것을 만들어 놓고 왜 금지하게 하셨냐는 거죠. 어, 그러나 그 금지가 있어야 어, 금지가 결국 관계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금지 안에서 이거 하지 말아라. 우리 누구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까? 내 자녀에게 하지 않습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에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사랑하기 때문이고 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온전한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금지할 것을 하나 만드셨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이 관계를 위해서 선악과를 만들었는데 인간은 결국 그 선악과를 거부합니다. 그런데 그 관계를 하나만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충분한 자유를 주셨다는 것이고, 그 이상의 자유가 그 자유를 벗어나겠다고 한 이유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법들이 생겼습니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걸리지 마라, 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얼마나 많은 법들이 생겼습니까? 사실 그 법이 왜 생겼습니까? 결국 질서를, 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이고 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그 역시도 결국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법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하나의 법이 있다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기쁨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 그것을 떠난 채로 살아가면 지금의 법이 많은 것처럼 우리에게 얹어지고 매어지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거죠. 결국 세상은 지금 그 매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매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무언가에는 반드시 매여 있다는 거죠. 죄에 반드시 매여, 죄에 매여 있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 세상의 기준에 매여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돈에 매여 있고 어떤 사람은 무언가 하나씩 다 매여 있지 않습니까? 그 매여 있는 것들에서 자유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자유라는 것이죠. 결국 그 자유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반드시 새기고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힘으로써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차피 주님 앞에서 한계가 있는 인간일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인 존재일 뿐입니다. 그 이상을 넘어갈 수도 없고 그 이상을 어, 우리가 다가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결국 우리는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는 한계가 있는 인생의 시간 속에서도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그 시작과 끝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 풀리고자 한다면, 내가 정말 주 안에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내가 종의 인생에서 이제는 자유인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본다 하는 자유가 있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누리는 자유가 있고, 내가 사랑하는 자유가 있고, 또 내가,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 안에서 주시는 기쁨이 바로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시작이 바로 다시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결국 내가 우상이 되든지 세상이 우상이 되든지 내가 바라보는 것들이 우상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돈을 바라보면 돈에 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돈을 열심히 벌어도 아무리 많이 모아도 다 쓰지 못합니다.
또 아무리 많이 모아도 그 돈이 나에게 자유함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뺏길까봐 전전긍긍하는 인생이죠. 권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저 자리에 가서 올라가서 나라를 어떻게 해보리라. 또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서 회사를 어떻게 해보리라. 내가 저것을 되찾아서 이렇게 하리라 저렇게 하리라 고민, 어, 이야기할 수 있지만 결국 그 권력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그 자리를 잃지 않기 위해서 또 노력하고 또 잃지 않기 위해서 또 내가 하고 싶은 수단들을 모두 사용하지만 결국 그 권력 때문에 내 자신이 무너지게 됩니다. 또 자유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나를 자유하지 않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되길 원합니다. 오직 정답은 하나님께 있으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유함 속에서 우리가 부족함 없이 기쁨을 누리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게 부족함 없이 기쁘게 사는 삶이라면 결국 나누어 줄 줄 알고 사랑할 줄 알고 내려놓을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을 줄 알고 하나님 뜻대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라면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되고 또 그 말씀이 또 그 생각이 내 안에 늘 가득 차서 그 가득 찬 기쁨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진짜 기쁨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의 삶 속에 아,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내가 누구를 찬송하고 누구를 기뻐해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알게 되었을 때 결국 힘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내가 가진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은혜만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이 나라도 어떤 강대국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또 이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각각의 시대의 자리에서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쟁, 지진, 뭐 내분, 내전, 뭐 수많은 갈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지금은 선진국도 살기 어려워서 먹고 사는 것이 정말 힘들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려워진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약탈을 해야 할까요? 내가 가진 것을, 남이 가진 것을 빼앗아야 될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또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그 인도하심 속에 축복을 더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끝이 그저 죽음이 아니라 구원이 있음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 하루도 바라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계명을 통해 이것이 나를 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에게 자유함을 더하는 삶을 주는 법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반드시 매여 있습니다. 돈에 매여 있거나 또 내가 가진 것들에 매여 있거나 또 내가 추구하는 것들에 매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매여 있음은 우리를 자유하지 못하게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자유함을 더해 주시고 또 진정한 자유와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기쁨과 삶의 인도하심을 주시는 그 동행의 역사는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주님이 주시는 자유 안에서 기쁨과 은혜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